초하 초코보이입니다. 여러분은 사이버 드래곤을 알고 있나요? 네, 물론 아실 겁니다. 이번 역사 시간의 주인공은 사이버 드래곤입니다. Let's go! 이천오 년 오월 이십육일 유희왕 신규 부스터팩이 출시되었습니다. 그것은 발매 전부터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던 사이버네틱 레볼루션이었죠. 국내에선 사이버 혁명이라는 이름으로 유명한 팩입니다. 이 팩의 주인공은 사이버 드래곤이나 다름없었는데요. 사이버 드래곤은 지엑스 작중 마루후지료의 메인 카드였습니다. 사이버 드래곤 원본과 융합체들을 먹기 위해선 이 팩을 꼭 까야 했죠. 작중에서도 주다이를 처음 이긴 테마로 등장하며 취급이 좋았습니다. 이 사이버 드래곤은 탄생하자마자 오씨지에도 지대한 영향을 끼쳤는데요. 때는 아직 분노유인원이 현역으로 쓰이던 시절, 사이버 드래곤이 분노유인원의 타점을 상회하면서 바로 퇴물로 만들었고 소환권을 쓰지 않는 준상급 몬스터로서 정평이 나게 됩니다. 이 카드로 인해 반드시 성공이 유리했던 인식을 뒤바꾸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사이버 드래곤의 융합체들 역시 상당히 강력한 포텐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같은 팩 동기인 파워본드를 활용해 초강력 공뻥을 만들어낼 수도 있었고, 당시 카오스 덱에서 개벽 돌연변이 콤보로 트윈 드래곤을 많이 불러냈었죠. 하지만 무엇보다 흉악한 콤보는 데블 프랑켄이 아니었을까요? 프랑켄으로 손쉽게 불러낸 사이버 엔드는 재앙에 가까운 파워였고, 거기다 거대화나 리미터 해제가 같이 날아온다면 상상만 해도 끔찍합니다. 이 점을 적극 활용한 프랑켄 가제트 덱이 탄생했고, 당시 메타를 주름잡던 변이 카오스의 대항마로 떠오르는데요. 변이 카오스가 자주 쓰던 희생양을 사이버 엔드의 관통 데미지로 조졌습니다. 그 외에도 순수 구축으로 빠른 턴킬을 노렸던 사드 one kill deck도 존재했습니다. 이렇게 사이버 드래곤은 혜성같이 나타나 오씨지를 휩쓸었습니다. 점점 고유 테마가 늘면서 순수 구축으로 짜기에도 윤택해졌죠. 사드 유저가 프랑켄축, 순수축으로 나뉘어 활개를 치고 있었던 그때 사령기사 데스카리버 나이트의 출현으로 격변이 일어납니다. 사이버 드래곤과 사령기사가 만나 새로운 굿스터프를 성사시키는데요. 이것이 바로 사이카리버 덱입니다. 이들을 중심으로 강력한 굿스터프 요원들이 총집합했고 환경의 일각을 넘어 톱의 자리에 군림하는 기염을 토합니다. 물론 사이버 드래곤의 정체성은 상당히 옅어졌지만요. 훗날 이 연합에 에어맨과 고즈까지 합류하게 되었고, 이렇게 사이카리버에서 변한 덱이 바로 그 유명한 사이칼리 에어고즈입니다. 이 덱은 공격, 방어, 지구력 모두 고루 갖춘 육각형 굿스터프의 정석이었죠. 사이칼리 에어고즈의 추진력은 거침없었고 칼리버를 뺀 세 장이 모두 재앙까지 올라가는 지경에 이릅니다. 이렇게 테마카드로든 굿스터프든 사이버 드래곤은 승승장구하고 있었고, 이천육 년 출시된 듀얼리스트의 능력에서 또 한 번 진화를 이룹니다. 흉악한 파괴력을 가진 키메라테크 오버 드래곤과 사이버류의 묘지 융합인 오버로드 퓨전이 모두 한 팩의 뭉터기로 수록되었고, 이들을 하나로 뭉친 뉴 메타 덱, 미래 오버 키메라가 탄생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우선 미래융합을 통해 덱에서 메차쿠차 기계족들을 묘지로 보내줍니다. 두 턴 뒤 키메라테크 오버 드래곤이 나오는 순간 본인 효과로 자게 됩니다. 그리고 오버로드 퓨전을 꺼내 두 번째 오버 드래곤으로 상대를 마무리합니다. 불과 패 두 장을 요구하는 초간단 one turn kill deck이 탄생한 것입니다.
오버로드 퓨전의 깡파워는 애니에서든 오씨지에서든 굉장했습니다. 이걸로 모자랄 경우 차원융합을 통한 B플랜으로 확실히 끝을 봤습니다. 섬광의 추방자와 차원융합을 적극 활용한 차원 키메라도 존재했는데요. 이 덱의 경우엔 턴을 기다릴 필요도 없이 초강력 필드를 만들 수 있었죠. 결국 유저들의 분을 샀던 결과 덱의 키 카드 두 장이 제한을 먹게 됩니다. 예전에 섞어 쓰던 가제트와 프랑켄을 같이 섞어서 버텨보았으나 계속되는 파워 인플레에 결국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사이버다크의 격돌에서는 또 한 번 카이저의 이름을 되새겼는데요. 사이버다크가 오씨지에 상륙하면서 또 다른 길잡이가 되어주었습니다. 사이버다크의 융합체인 사이버다크 드래곤은 심지어 팩 주인공이었죠. 전용 묘지 융합인 사이버다크 임팩트까지 나오면서 소환하기도 쉬웠습니다. 사이버다크의 매개체가 될 드래곤족들도 다수 채용되었다죠. 훗날 싱크로 도입 이후엔 블랙봄버와의 연계가 발군이었고 블랙봄버 사이버다크를 통해 블랙로즈로 쓸어버린 다음 사이버다크 드래곤이나 오버드래곤으로 킬을 내는 것이 주요 플랜이었죠. 다만 사이버다크 역시 한계점이 명확했기에 시도를 그쳤습니다. 같은 테마인 사이버벨리 역시 등장하자마자 맹활약을 거두는데요. 도그마 블레이드를 성립시키면서 이 덱의 주춧돌 역할을 하게 됩니다. 마지에크 플랜을 성립시키기 위해 윤활유 역할을 했었죠. 코나미가 빠르게 금제를 먹여야 했으므로 그 영향력도 막대했습니다. 이후 헬카이저도 듀얼리스트 팩이 출시되었고 그동안 비싸서 구하기 힘들었던 사이버 드래곤을 저레어로 재록해주었죠. 이 팩의 스페셜 에디션 동봉이었던 키메라테크 포트리스 드래곤, 당시 유행했던 가제트를 잡아먹고 나왔던 카운터 카드였습니다. 사이버 드래곤을 소환하는 것만으로 엄청난 가불기를 선사할 수 있었죠. 덱으로서는 쇠퇴했지만 범용 용병 요원으로는 여전히 건재함을 과시합니다. 듀얼 디스크 세트에선 사이버 드래곤이 특별 동봉으로 들어있었고 여기에 수록된 것이 흑간지의 정석을 보여주는 흑화 버전입니다. 개인적으로 모든 사이버 드래곤의 레어도 중 가장 이쁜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때 같이 나온 헬카이저 프텍이 지금은 무진장 희귀합니다. 싱크로 시대에도 여전한 수요에 결국 골드 시리즈에까지 수록되었고 오룡주로 넘어가서도 추바이가 등장하면서 추가 지원의 가능성이 피어납니다. 신버전의 사이버 엔드는 기어벨리, 스드비트 덱에 채용되기도 했었죠. 이렇게 사이버 드래곤은 지속적으로 유저들에게 사랑받습니다. 그러다 유희왕 제알이 방영되며 엑시즈의 시대가 도래하고 사이버 드래곤 레볼루션의 출시로 또 한 번 진화합니다. 드디어 엑시즈 버전 사이버 드래곤인 노바가 등장했으며 든든한 하급 서치 요원인 코어의 잇따른 탄생으로 숨을 불어 넣어줍니다. 새로운 원본 취급 몬스터였던 드라이와 리페어 플랜트도 맛있는 지원이었죠. 그렇지만 사이버 드래곤이 활약하기엔 환경이 받쳐주질 않았습니다. 이땐 정용강점기였으니까요. 이윽고 아티팩트, 갤럭시 솔저, 오파츠의 지원이 연달아 등장했고 사티팩트, 오파츠 사이버 등 다양한 혼용 덱이 등장했습니다. 그러다 어느새 아크파이브 시즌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때 혼용 사이버 덱 구축에 있어 결정적인 한 수가 있었으니 바로 인피니티의 탄생이었죠. 인피니티는 당시 크로스오버 소울즈의 월드 프리미어 카드로 첫 등장합니다. 같은 팩 동기였던 램페이지 드래곤 역시 한 수 거듭니다. 모든 어벤져스의 합류로 사이버 드래곤은 다시 입상 명단에 보이기 시작. 엑스트라 라인이 예전과는 사뭇 달라졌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파워본드, 오버로드 퓨전 같은 근본 카드의 깡파워는 여전했고 핵심 에이스였던 인피니티와 피니셔 역할을 맡은 램페이지의 공이 컸습니다.
동시기에 출연한 펜저 드래곤도 인스턴트 퓨전으로 연계하기에 좋았습니다. 이렇게 사이버 드래곤은 기적적으로 회생하여 제이의 전성기를 누립니다. 훗날 유희왕 브레인즈의 방영 시작으로 링크 시대에 접어들고 메가프리트 드래곤을 지원받으면서 예상외의 수요가 발생합니다. 상대의 엑스트라 링크를 어그러뜨리는 역할로 아주 신통한 용병이었습니다. 일찍이 등장했던 툰 사이버 드래곤 역시 원본 못지않게 쓰였는데요. 툰목차로 가져와서 상대 필드를 먹어버리는 용도로 활약합니다. 사이버네틱 호라이즌의 출시로 또 한 번 강력한 지원을 받게 됩니다. 사이버 드래곤 측에서 버선발로 반겼던 헤르츠가 바로 이 팩 출신인데요. 테마 내에서 유능한 서치 요원으로서 윤활유 역할을 톡톡히 합니다. 사이버 드래곤의 링크 버전인 지거 역시 같은 팩 출신이었는데요. 진화체 중 드문 원본 취급과 기믹 내 공뽕을 가능케 해준 든든한 원군입니다. 사이버 드래곤의 든든한 후열 카드인 오버플로도 이 팩 출신이었죠. 이렇게 고전 테마인 사이버 드래곤의 지원은 줄줄이 이어졌고 사이버다크의 지원도 찔끔찔끔 나왔는가 하면 그 이후에도 새로운 서치 카드인 이멀전시 사이버, 사이버 엔드의 안티체제이자 방어형 결과물인 이터니티 드래곤, 능동적인 전개를 도와주는 넥스테아까지 계속된 지원으로 결국 다시 입상 명단에 이름을 올립니다. 당대 최고의 링크였던 아나콘다의 도움 역시 컸는데요. 먼저 인피니티를 세워놓고 상대 견제를 안정적으로 케어한 뒤 아나콘다가 물어다준 퓨전으로 안정적인 킬이 가능했기 때문입니다. 링크 시대에서도 통한 그야말로 노익장을 보여주었습니다. 십일 기에 들어서면서 사이버다크의 전폭 지원이 담긴 스트럭처가 출시하고 강력한 내성을 겸비한 새로운 에이스 사이버다크 엔드 드래곤, 카드 여러 장의 성능을 한 곳에 모아 만든 사이버다크 키메라, 마찬가지로 테마내 막강한 서포트였던 사이버다크 월드까지 성능이 비약적으로 상승한 사이버다크는 어엿한 트럭덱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기믹 자체의 한계는 극복하지 못했는지 유의미한 성과는 없었습니다. 그나마 캐리어를 활용한 락은 강력하게 작용했는데요. 캐리어가 몰고 온 드래곤 버스터 블레이드가 큰 억제력을 부여했기 때문이죠. 물론 해당 빌드는 이놈들이 더 잘 썼다는 게 문제지만요. 근대에 들어선 택티컬 트라이 덱에 꼽히며 입문용으로 각광받습니다. 지금도 기계족 지원으로 간접적인 버프를 받을 수 있는 여지가 남아있습니다. 역시 지엑스 테마인지라 유구한 전통이 남아있네요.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이만 초바!